예레미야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에는 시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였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어질 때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꾸준히 사용하신 기간이 나옵니다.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예레미야가 선지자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 자신이 하는 말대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다. 그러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나뿐만 아니라 사 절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끊임없이 보내셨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였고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오 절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악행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온다면 여호와가 너희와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 것이다. 길이 살겠네, 길이 살겠네. 그 비결, 악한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말씀하셨죠. 다른 신 섬기지 말아라. 다른 것 만들지 말아라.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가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약속하여 주셨는데 칠 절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손으로 만든 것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노여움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이 받는 벌은 하나님과 언약을 지키지 않은, 계약을 준수하지 않음으로 인한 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킵니다. 그러므로 팔 절 심판이 정해졌습니다. 선고가 내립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구 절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을, 이 땅과 또 사방 모든 나라까지 쳐서 진멸할 것이다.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 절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맷돌, 등불, 모든 잔치도 끊어질 것입니다. 기쁨도 사라지고 슬픔도 사라질 것입니다. 수백 년을 다윗 왕 때로부터, 사울 왕 때로부터 또 그 이전의 사사 시대까지 하여서 가나안에 정착하여서 수백 년을 쭉 살아왔는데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 않으므로, 사실 행복의 비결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자기들한테도 이유가 있죠. 가나안 땅 들어와 보니까 이것이 더 농사를 잘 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하더라. 다른 민족들 다른 신 섬기면서 잘 살더라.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그것들이 결국 마음을 뒤집고 흔들었습니다. 그들 앞에 명확하게 나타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잊어버릴 정도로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 결과 그들이 좋자고 했던 일들, 기쁘자고 즐겁자고 했던 그 모든 일들이 그들의 발목을 잡아 넘어뜨려서 그들 가운데 모든 기쁨과 즐거움이 끊어질 것이다.
십일 절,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라고 하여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한 칠십 년이 나옵니다. 그냥 칠십 년이라고만 나왔으면 아주 긴 기간, 아주 오랜 시간을 의미하는 관용어구로만 쓰였을 것이지만 실제로 역사를 보는 우리는 아, 정말로 하나님께서 벌을 칠십 년으로 한정하여 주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십이 절, 십이 절부터는 희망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부터 칠십 년이 끝나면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벌할 것이다. 지금은 강자고 지금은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도 세상에서 아, 하나님 없이 저 사람들 승승장구하네. 아니요. 지금은 하나님께서 쓰실 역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구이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의 운명의 끝이 정해져 있습니다. 특히 지금 이 바벨론 제국은 이스라엘에 비하면 역사가 짧습니다. 물론 고대 바벨론 제국까지 올라가면 뭐 긴 역사라고 할 수 있지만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일으켰던 이 네오 바빌론, 신바빌로니아 제국은 그 세워진 것에 비해서 그 놀라운 어떤 힘, 파워, 제국의 어떤 역사에 비해서 긴 시간을 끌고 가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임이 다한 바벨론을 멸하시겠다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 예레미야가 열방을 향하여 예언하고 기록한 그 말이 그 땅에 이루어질 것이고, 십사 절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서 자기를 섬기게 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이다. 때가 되면 그들을 또 심판하시고 영원할 것 같은 자신들의 권력들에도 끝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 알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오늘 본 본문을 통하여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첫 번째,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시지 않았습니까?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 가운데 질서를 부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부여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자신들의 힘, 자신들의 능력, 자신들의 어떤 강함을 의지하고 뽐내고 자랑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꺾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일들을 행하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약한 자들에게 능력을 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방관자도 아니시고 구경꾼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밀접하게 임하셔서 실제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두 번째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순리이다라는 겁니다.
종교의 유무를 떠나서 착하게 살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서로 도움을 주는 것이 바른 삶, 인간다운 삶이라고 세상에서 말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이 창조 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신 명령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가 그렇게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서로를 돕고 배려하고 가진 것을 나누며 서로의 손을 잡아 일으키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질서를 만들어 주셨고 조화롭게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것들을 깨뜨릴 때, 그 질서를 깨뜨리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침범해 나갈 때, 피해를 끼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죄라고 명하셨습니다. 율법 가운데 나타나 있는 모든 정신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섭리와 조화, 또 다른 이, 다른 생명, 가족뿐 아니라 자연에 대해서까지 하나님이 허락하신 질서와 섭리를 거스르는 것이 죄요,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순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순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로 그렇게 살도록 요구하시지만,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우리를 벌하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의 기본적인 우리를 향하신 마음은 사랑입니다. 인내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기다리십니다. 계속해서 오늘 말씀 뭡니까? 이십삼 년 동안 예레미야가 내가 그렇게 선포했는데 너희들이 돌아오지 않는구나. 너희 이제 끝났어 하고 끝납니까? 이십삼 년뿐이 아니라 이후에 거의 십 년 가까운 시간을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또 말씀 사역을 합니다. 시드기야 왕 때까지 예레미야는 유다가 완전히 망하는 것을 끝까지 바라볼 뿐 아니라 또 애굽으로까지 함께 끌려갑니다. 민족주의자들이 애굽으로 갈 때 예레미야를 납치해서 갑니다. 너 내버려두면 바벨론하고 계속 내통하고, 어? 세상에서 이제 좋은 소리 들으면서 호의호식하겠지. 그 꼴은 못 본다. 그래서 노, 노구인 예레미야를 끌고 가는데 그때까지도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제라도 돌아와라. 이제라도 돌아와라. 예레미야 한 사람을 보면 정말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외침, 그 외침을 온 삶으로 살아낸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칠십 년이 끝나면 바벨론도 심판할 것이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돌이키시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겠다라고 우리가 이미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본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과 행복하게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 하나님 알려주기 원하시고 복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은혜, 그것을 누리며 그 안에서 자유롭게 하나님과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